마이너스 몇 개야 얘네.
아니 우리야.
에헤이.
까불어봐. 야, 못 찍어라.
오 찍어. 야! 야! 아자 아자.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간다. 간다. 네. 공 넘긴다.
아니야, 오!
말을 해, 말을 줘.
서브! 어차피 0점이야.
여기 0점, 여기 0점. 서브 방금. 오케이, 오케이.
1점 아니야? 2점이었잖아.
빵점으로.
오늘 안
0점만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
야, 아니 공 넘기기 내가 계속 하는 거야.
마이너스 아니야? 아니, 아니지, 이제 서브 걸로 줘야지.
마이너스라 했네.
여기서
마이너스 몇 개야 얘네.
아니, 우리는 빵점이니까 편하게 쓰는 거라고요. 아, 이제. 안 돼, 빵점은 쓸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래야지 상대편 있어.
마이너스 없고 빵점을 쓸 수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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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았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 한 번씩. 공 넘기기 한 번씩.
야, 같이 적자. 가자, 가자. 아니야, 근데 이거 이름 부르는 게 이거 좋은 그러니까.
이름 영어 아니야?
야!
형님들. 예, 제가 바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자세 왜 이래?
오케이.
아, 슛, 왜?
영어지.
알겠어, 했어요. 알겠어. 준용이 형 알겠어.
두 번 했어. 두 번 했어. 아니, 여기는 두 번 했다고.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탁구 진짜 못하네. 네.
진짜 보여줄게, 다시.
아자, 아자.
까불어봐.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아 뭐야, 잠시만 미친.
왜?
환호성이에요, 환호성.
에. 오! 아니 이거 다 영어지.
왜? 이게 왜 영어야?
에.
아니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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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아 잠깐만. 한 번씩 한 번씩.
오케이, 오케이라고 했어, 오케이라고 했어.
야, 웃지 마라.
공 넘기기에 공 넘기기에.
아이, 이건 아니죠, 형.
우리 6.
형, 방금.
아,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왜?
심판이 못 들었어.
적당히 하라고!
심판이 못 들었어.
아, 이게 진짜 이게 영어.
야, 너 조용해, 너 조용해.
오케이.
오케이라고 했어.
두 번 했다고.
두 번 했다고. 두 번 했어.
아, 일단.
야, 안 쓸 수가 없다니까.
이게 있어, 이 나와 이게.
자연스럽게 나와. 오케이. 안 올렸어.
아, 웃겨.
안 올렸잖아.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안 올렸다고.
아, 오케이.
어?
왜 그래? 하고 있는데. 형, 나오지. 나온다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아!
이거 아 이거 그렇지.
모서리, 모서리.
그렇지, 모서리 공격.
이것도 이거야.
에헤이 이게 야 외국에서 에헤이 이러냐?
아니, 이거라고. 오케이.
어?
뭐 아니야, 아니야.
했어, 했어, 했어.
H H H.
근데 심판이 못 들었으니까 다시 돌려주세요.
들었잖아. 세 번 했지.
안 했다고.
세 번.
아니 이걸 한 번으로 치죠.
안 했어.
이점은.
마지막 점수.
감 잡았어.
마지막 점수.
나 감 잡았어. 예.
아까 가능하다 했어. 아까 가능하다 했어.
인정해줘, 인정해줘.
환호성, 환호성은
얘랑 얘도 다르다니까.
아까
내가 마무리할게.
여기서 엄청 떨어진다. 뭐야?
핫! 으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진짜 탁구치 폼이 아닌데?
고?
와!
오케이.
홈.
자세 자세.
오, 나이스 심판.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나이스 씨. 아, 이거 말하면 안 돼.
말해야죠, 방송인데.
예.
좋아 좋아.
좋다. 와! 오케이.
예. 이거 뭔데?
아야야야야.
이거 뭔데 방금?
Two.
오케이.
왜 그걸 당해?
아 야, 나 생각지도 못했어.
아, 진짜.
어? <laughs> 리오 오케이 했거든요? 빼주세요.
잠깐 잠깐. 공 넘기기 좋다 그랬어 방금.
못 들었어.
아니 회사에서 양심.
나 몰라.
몰라? 공 넘기기 좋다 했잖아.
몰라?
모른대 모른대.
아, 공 넘기기 좋다.
공 넘기기가 왜요?
와, 아 너도 모르게 어.
재밌다 재밌다.
즐겁다 즐겁다.
응원 한번 해줘. 기합 한번 넣고 해.
잘한다 잘한다.
가자 가자.
예해.
감독님 보지.
찍어 찍어.
야!
야, 선심봐.
자세 잡는다. 자세 잡는다. 자세 잡는다.
자세 잡는다.
자세 잡는다. 자세 잡는다.
자, 오늘 탁구 결과 YB가 승리했습니다.
예. 영어 쓸 수 있어.
네,
Nice nice.
당연한 결과.
Very nice.
승리 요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뭐 탁구의 신이라길래 긴장했더니 알아서 자멸하더라고요. MVP로 수훈을 돌리고 싶습니다.
칸의 실책이. 아, 저의 승리로
칸 진짜 뭐죠?
오비는 오늘 왜 지신 것 같아요, 손이?
봐줬죠. 네.
지금
조용히 해 마.
에이든보다 잘하신 것 같나요, 오늘?
아우, 훨씬 잘했죠 제가.
네, 여기가 지난번에 졌던 멤버거든요. 그리고 커피도 안 사셨어요, 결국에. 그쵸?
그거 안 샀어요 아직?
몰라?
안 샀잖아요.
그때 산다고 했잖아.
아니 내가 언제 산다고 너희들이 그냥 사라고
이자 없어요?
산다고 했죠?
그랬지. 안 했어.
네. 그러면 오늘 세 명한테
바로 기프트콘으로 쏘는 걸 인증하겠습니다 제가.
저 휴대폰 소액결제 10,000원으로 돼가지고.
난 투지폰이야.
카카오페이인데 소액 결제가 돼요?
나 투지폰이라고.
하고, 그리고 오늘 한 수 잘 배웠습니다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아니 커피도 벌칙인데 이게 더.
진지한 말이 없다.
다음에 배드민턴으로 해요.
콜!
저 배드민턴 진짜 잘 이거든요.
받아줄게요. 아, 콜!
우리도 배드민턴 자신 있지?
자신 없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잘 배웠습니다.
뭐냐?